대통령의 인사권이기 때문에 존중해야 된다라는 입장이긴 합니다.
예. 예.
다만 지금 많은 지지자분들께서 우려와 때로는 분노를 표시하고 계세요.
예. 예. 예.
소위 말해서 이혜훈 전 의원이 후보자가 내란을 옹호했다라는 팩트 하나와 그리고 그 전에 노무현 대통령님을 비하하는 그런 연극에 출연했던 이 두 가지, 크게 두 가지 이유로 굉장히 크게 지금 분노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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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예. 예. 네.
지금 이재명 정부는 우리가 빛의 혁명이라고 불렀던 지난 겨울에서 그 혁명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정부예요.
예. 예. 예.
그러면 혁명을 통해서 만들어진 정부에 대한 가장 큰 소명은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내는 겁니다.
예. 예.
기존의 구체제 그리고 구기득권 세력을 바꾸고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내는 것이 핵심 소명입니다.
예. 예.